준결승 꼭 가고 싶습니다! <clears throat> 실려갈 것 같아.
1등부터 8등까지.
아, 심장 아파.
자, 이번 대 결과 보겠습니다. 하위 8명은
피 튀긴다.
탈락을 하게 됩니다.
진짜? 오, 많이 빠지고 있어, 구석기가.
노력 되게 많이 해.
어우솔!
잘했어, 잘했어.
을 하게 됩니다.
제발 8등 안에만 들어라.
8등과 방출 유력한 9등의 점수차는 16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행운의 현역 과연
이봐요. 예? 8점? 네? 노래를 잘할 텐데. 태연이 맞춤인데.
면 9등부터 16등.
파이팅!
파이팅!
잘하고 와, 잘하고 와. 예사 텐션 올려, 텐션.
이거 경연이기 때문에 공정성이라는 게 있잖아.
경연이라.
홍지윤은 아이돌 연습생 출신이지만 어느새 트롯판에서 묵직한 존재감을 구축한 5년차 트롯 바비입니다.
조금해, 조금해.
지목한 그날부터 지금까지 맨날 후회하고 있습니다.
미친 하루 강아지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 마음은 나그네 되어 주저앉아 울고 싶은데 잃어버린 시간들을 찾고 있어요. 내 사랑을.
홍지윤 1번.
맞아, 언니.
투표.
우리 홍지윤 씨는 색다른 나의 모습을 좀 보여주면
홍지윤 트롯 top tier와 과연 홍지윤
기뻐요. 이것만으로도, 그리고 지연 언니랑 이렇게 무대를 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이고 젖잘싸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2라운드도 열심히 해봐야죠 이제. 화이팅! <laughs> 화이팅!